네, 안녕하세요. 백구 모빌리티 대리 김노빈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제품을 이제 언박싱하는 영상으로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모토벨로의 G 식스라는 제품이고요. 바로 박스에서 꺼내서 한번 어떻게 포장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조립하는지, 조립하고 나서 어떻게 이 제품을 사용하는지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이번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토벨로 G 식스 제품을 박스에서 꺼내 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러니까 기스가 날 수 있을 만한 곳들에 이런 포장지들이 기본적으로 감겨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구성품들이 있는데, 어, 제 기준 오른쪽부터 페달, 가운데에 충전기와 뒤에 붙일 수 있는 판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앞에 바구니, 전용 바구니까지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스가 최대한 나지 않도록 이렇게 뭐 뽁뽁이라던가 이런 스티로폼으로 좀 마감을 해놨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제품을 구매하셔서 조립을 할 때는 한번 세세하게 다 보시는 게 좋아요. 저도 조립을 하면서 군데군데 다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립하실 때 혹시라도 다른 곳에 뭐 기스가 있진 않나, 파손된 부분이 있진 않나는 직접 한번 세심하게 보시는 게 좋고요. 앞에 이런 구성품들도 제대로 들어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이렇게 포장재들 다 뜯어내고 조립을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제 처음으로 핸들부를 조립을 할 건데, 핸들 조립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제품 보시면은 핸들이 이렇게 딱 봉이 나오고 이렇게 분리가 돼서 와요. 그래서 자, 여기 앞바퀴를 연결해주는 포크랑 이어진 이 봉에다가 핸들을 그대로 껴주시면 되는데, 끼실 때는 어, 다 아시다시피 저희가 핸들을 잡을 때 앉아서 이렇게 레버가 앞을 향하게 해서 이렇게 잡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 꽂아주시면 돼요. 꽂아주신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은 볼트가 두 개 보이실 거예요. 이 볼트를 쪼아서 이 핸들과 앞바퀴의 그 각도를 맞춰줄 겁니다. 일자가 되도록. 일자 되도록 맞출 때는 양 발로 앞바퀴를 잡고 이 상태에서 핸들을 일자로 만들어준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핸들과 그 앞바퀴가 T자 모양으로 되도록, 이렇게 T자 모양이 되게 잘 본 다음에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 볼트 두 개를 쪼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렌치를 사용해서 쪼아줄 건데, 보시면은 제가 렌치의 긴 부분으로 먼저 다 안 돌아갈 때까지 쪼아줬어요. 아래 위를. 이렇게 해서 조립이 끝난 게 아니고, 이 긴 부분으로 하면 이 힘을 완전하게 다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 긴 부분을 사용해서 일 차적으로 다 쪼아주고 나서 짧은 부분으로 한 번 더 세게 쪼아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볼트를 아래 위 다 꽉 쪼아주시면은 첫 번째로 핸들 조립은 끝이 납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는 바구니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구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뽁뽁이로 감싸져 있어서 먼저 뽁뽁이를 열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바구니 안에 보시면 비닐봉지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는 애들은 바구니를 조립할 때 쓰이는 볼트랑 이제 브라켓, 이렇게 부속물입니다. 자, 우선은 제가 바구니에 쓰이는 부속물들을 꺼내봤는데, 먼저 이렇게 긴 철판 하나, 동그란 철판 하나, 같은 사이즈의 네모난 철판, 이게 세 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나사는 네 개, 너트는 두 개, 이런 식으로 필요합니다. 이렇게 쓰면 구성품이 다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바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구니 같은 경우는 어떻게 조립을 하시냐면, 앞에 이렇게 포크에서 나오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브라켓 하나가 있을 거고, 그리고 핸들바 부분에도 하나 딱 튀어나와 있는 요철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이 두 개를 사용해서 바구니를 고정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구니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이 바구니를 고정하기 위해서 아까 있었던 브라켓들을 사용할 겁니다. 자, 뭐 어디 뭐 위에 밑에를 먼저 할지 이 안쪽을 먼저 할지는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는 보통 이 안쪽 이 옆면을 먼저 고정을 해주거든요. 자, 그래서 이 안쪽을 조립을 하시려면은 아까 저희 있었던 이 길다란 거, 길다란 요철을 이 바구니 안쪽에다 대주신 다음에, 네, 바구니 안에 대신 다음에 이 볼트, 볼트를 이 요철에 넣어주고, 이 안에 보이는 여기 요 브라켓 보이실 거예요. 이 브라켓에 바구니가 사이에 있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양쪽이 다 이런 식으로 껴질 거예요. 그래서 바구니를 놓고 양쪽에 다 볼트를 넣어 줄게요. 공구를 사용해서 이 너트를 꽉 조아 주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바구니 안쪽 부분은 조립이 끝이 났고요. 이제 밑에 부분을 쪼아줄 텐데 아까 브라켓이 동그란 게 있고 각진 게 있었어요. 각진 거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 홈이 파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진 게 바구니의 밑에 부분, 여기 이 대 있죠? 이 대에 각진 부분을 갖다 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동그란 거는 이 위에 부분에다 넣어주신 다음에 똑같이 볼트를 넣어서 밑에 있는 브라켓이랑 같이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브라켓을 아래, 옆에를 다 쪼아주시면은 바구니 설치는 끝이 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조립할 거는 여기 이 페달만 조립해주면은 모토벨로 G 식스는 조립이 끝이 납니다. 조립 자체가 되게 간단해요. 이 제품은 핸들 껴주고 바구니 설치해주고 페달만 설치해주면은 조립이 끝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나사선이 나 있는 옆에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는 보면 L, 여기는 R, 이렇게 알파벳이 써 있어요. R이 오른쪽, L이 왼쪽 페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에다가 오른쪽 거 꽂으면 안 되고 반대로 오른쪽에다 왼쪽 거 꽂으시면 안 돼요. 이게 위치에 맞게 조정을 해주셔야 되고, 이 위치는 내가 제품을 탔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탔을 때를 기준으로 왼쪽이 말 그대로 왼쪽, 오른쪽이 오른쪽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페달 바로 조립해 볼게요. 먼저 왼쪽 페달을 조립을 해볼 건데, 페달을 왼쪽 오른쪽 구분 없이 무조건 넣고 앞으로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넣고 앞으로 이렇게 툭 치면서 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주면 페달이 조립이 되는데, 손으로만 페달을 조으고 끝을 내면 완벽하게 꽉 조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주행하다가 페달이 팍 하고 빠질 수가 있어요. 주행 중에 페달이 빠져버리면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균형을 순간 잃어버리면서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페달은 꼭 이 전용 페달 스패너를 통해서 한 번 더 꽉 조아 주셔야 됩니다. 넣어주고 앞에 부분으로 꽉 조아주는 이 마지막 단계를 거쳐 주셔야지 안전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페달 넣어주고 앞으로 이렇게 툭툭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치는 게 어렵다, 이렇게 치는 게 오히려 귀찮다라고 하면은 이 페달 말고 페달 안에 요 페달 스패너로 쪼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잡고 자체를 뒤로 돌려주셔도 됩니다.
뒤로만 돌려도 아까처럼 일 차적으로 다 쪼아져요. 이 상태에서 페달 스패너를 한 번 더 꽉 쪼아주시면은 페달 조립까지 끝나면서 모토벨로 G 식스는 조립이 끝이 났습니다.